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여러분과 같이 중국어를 공부할 중국어 교사 김현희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오리엔테이션 시간을 갖고 어떤 식으로 수업을 진행할지 설명을 했었는데요. 오늘은 교과서 8페이지를 보시면 중국 엿보기라는 페이지를 찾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거기에 나와 있는 6개의 퀴즈를 풀기 위해서 먼저 교과서보다는 제가 만든 PPT와 프린트를 갖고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프린트는 제가 그 온라인 클래스 공지사항에다 올려놓을 거고요. 이 내용은 제가 설명하는 내용을 듣고 여러분이 다 채우실 수 있으시면 아, 내가 수업을 제대로 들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첫 번째 페이지에 你好 China라고 되어 있습니다. 중국어는 한자어로 되어 있죠. 우리나라에서 쓰는 한자와 조금 다르게 생겼지만 어쨌든 중국에서는 한자를 사용을 합니다. 그럼 중국 사람들이 태어나면서부터 한자를 발음할 수 있었을까요? 네, 우리가 처음 태어났을 때부터 한글을 보고 읽을 수 없었던 것처럼 중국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한자를 보고 처음부터 읽는 것이 아니고 학습을 통해서 회화를 먼저 배우고 그 다음에 글씨를 배우고 이런 차례를 통해 가지고 중국어를 습득하게 됩니다. 그러면 처음에 중국어를 읽을 수 없는 사람에게 중국어를 읽어보세요 라고 하면 어떻게 읽을 수 있을까요? 그래서 밑에 이런 식으로 알파벳으로 발음을 표기한 것을 한어병음이라고 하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대문자, 소문자로 이루어져 있는데 보이는 그대로 읽어서 얘는 你, 얘는 好, 얘는 영어를 그대로 쓴 거기 때문에 그냥 차이나라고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오늘 설명하는 내용이 끝나고 난 뒤에 이 발음을 어떻게 어떻게 발음을 할지에 대해서 차근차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나와 있는 걸 보도록 할게요. 중국의 공식 명칭은 무엇일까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중화인민공화국이라고 말을 합니다. 중국은 1912년 신해혁명의 성공으로 쑨원의 삼민주의를 강령으로 한 중화민국이 수립되었고, 그 후 제2차 세계대전과 국군내전을 거치면서 1949년 10월에 마오쩌둥을 주석으로 하는 중화인민공화국이 수립되었습니다. 여기 보이는 이 문은요, 우리나라의 남대문과 같은 뭔가 중국의 상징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 문인데요. 천안문이라고 들어본 적이 있을 거예요. 중국어로 발음을 했을 때는 티엔안문이라고 발음을 하고요. 고궁, 중국의 자금성의 남쪽 문으로 그 앞에는 약 100만 명이 동시에 모일 수 있는 세계 최대의 광장이 있고, 그 다음에 매번 그 광장 앞에 있는 국기 게양대에서 국기 게양식을 아침 저녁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그 국기 게양식 같은 경우에는 국기 게양식을 하는 그 의식 자체가 굉장히 장관이어서 관광객들이 꼭 보고 가는 코스이기도 하는데요. 그러면 이 중화인민공화국에서요, 인민이라는 글씨를 봐두셔야 돼요. 우리가 보통 텔레비전이나 대통령이 뭔가 우리에게 말을 할 때 국민 여러분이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중국에서는 이 국민이라는 단어 대신에 여기 나와 있는 인민이라는 단어를 쓰고요. 이 중화인민공화국을 우리가 중국어로 발음을 했을 때는 中华人民共和国라고 발음을 합니다. 다시 한번 발음해 보겠습니다. 中华人民共和国. 중화인민공화국은 중국의 공식 명칭이고, 우리가 알고 있는 중국은요, 중화인민공화국의 중, 그 다음에 맨 마지막 글자인 국을 합쳐서 중국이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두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국기가 뭔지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네, 태극기가 우리나라 국기의 이름입니다. 마찬가지로 중국의 국기도 중국의 국기만의 이름을 갖고 있는데요. 중국 국기의 이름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오성홍기라고 말을 합니다. 자, 이 오성홍기는요, 말 그대로 5개의 별이 있는 붉은색 국기라는 뜻으로 이 성은 별성자고요. 얘는 붉은 홍자예요. 그래서 중국어로 얘를 읽었을 때는 우싱홍치라고 국기라고 말을 하고 붉은색 바탕에 5개의 노랑별이 상단에 그려져 있는 것이 중국의 국기입니다. 중국의 국기는요, 먼저 각각 상징하는 의미가 있어요. 색깔도 그렇고 여기 나와 있는 별도 그렇고 별의 색깔 또한 상징하는 의미가 있는데요. 첫 번째, 붉은색은요, 혁명을 상징하는 공산군의 피와 혁명을 나타내는 붉은색. 그리고 이 별의 노란색은 대지의 광명을 뜻하는 추수와 광명을 나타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별의 의미가 각각 갖고 있는 의미가 다른데요. 가장 가운데 있는 큰 별은 중국 공산당을 나타낸다라고 해요. 그리고 작은 별 4개는 사회를 구성하는 노동자, 농민, 도시 소자산계급, 민족자산계급을 의미하는데 이는 1949년 7월에 정식 국가 국기로 명명되었습니다. 이 별의 의미는 중국과 미국과 조금 다른데요. 미국의 그 국기도 보게 되면은 성조기에 여러 개의 하얀색 별이 있는데 이 별이 상징하는 것은 미국에서는 각각의 주를 상징을 하죠. 근데 중국에서는 이 별이 중국에 있는 성이나 어떤 지역을 상징하는 것이 아니고 중국을 이루고 있는 계층을 상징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와 있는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수민족이에요. 소수민족은 뭐냐 하면요, 말 그대로 작은 숫자의 민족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보통 이런 말을 쓰죠. 요새도 이런 말을 쓰기는 조금 그렇긴 한데 단일민족이라는 말을 쓰긴 하는데 최근에는 우리나라에도 국제결혼을 많이 하게 되면서 다문화 가정이 늘어나게 되었죠. 근데 중국은 원래부터 땅이 워낙에 넓기 때문에 이 중국에 있는 민족 수는 총 56개고요. 이 56개의 민족은 절대 다수를 차지하는 한족과 55개의 소수 민족으로 이루어져 있는 중국은 다민족 국가라고 합니다. 중국의 인구는 세계에서 세 번째로 많다고 해요. 그러면은 가장 세 번째로 많은 게 아니고 가장 많다고 해요. 그러면은 중국 다음으로 인구가 많은데 또 어디가 있을까요?
네, 인도, 러시아, 미국 이런 곳이 중국 다음으로 인구가 많은 곳이죠. 중국의 인구는 검색을 해봤을 때 한 2015년 기준으로는 13억 7천만 명이라고 8페이지에 나와 있는데 지금은 그때보다 훨씬 더 많이 지나 있고 또 2016년도 이후에 중국에서도 한 가족 한 자녀 정책을 폐지를 하고 두 명의 아이까지 낳을 수 있는 법을 제정하게 되면서 지금 인구가 굉장히 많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중국에서 잘 되고 있는 사업 중에 하나는요, 육아용품 사업 혹은 아이를 기르는 데 필요한 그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이 굉장히 흥행을 하고 있는 블루오션이라고 합니다. 누가 중국의 인구가, 중국의 민족이 몇 개가 있어요? 라고 하면은 56개라고 말씀을 하시면 되고요. 그럼 중국에는 소수민족이 몇 개가 있어요? 라고 했을 땐 어떻게 말을 해야 될까요? 네, 소수민족은요, 한족은 소수가 아니에요. 다수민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55개의 소수민족이 있다라고 대답을 하시면 되고요. 그럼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있어요. 저는 이걸 배울 때 처음에 되게 궁금했어요. 그러면은 선생님, 한족은 한족끼리만 결혼을 해야 되고 예를 들어서 조선족은 조선족끼리만 결혼을 해야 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조선족, 몽골족, 기타 민족, 위구르족, 티베트족, 장족, 후이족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민족이 있는데 이 민족이 다른 민족과 결혼했을 경우 그 자식은 자신이 민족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족이 만약에 소수민족이랑 결혼했을 경우에 그 자식은요, 한족이 될 수도 있고 자기가 소수민족을 선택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대학을 갈 때 농어촌 지역 특기자 뭐 이런 거가 있듯이 중국에서도요, 이 한족을 제외한 소수민족에는요, 뭔가 진학을 하거나 대학을 가거나 아니면은 취업을 하는 데 있어서 약간의 우대 정책을 주긴 해요. 그래서 꼭 한족을 선택하지 않고 소수민족을 선택하는 사람들도 많다고 합니다. 또한 우리가 중국에서는 지금 2명까지의 자녀를 낳을 수 있는데요. 소수민족끼리 결혼했을 경우에는 2명이 결혼해서 1명을 낳게 되면은 둘이 하나로 주는 거잖아요. 이 사람들이 줄었을 때 인구가 점점 줄게 되니까 소수민족 같은 경우에는 예전부터 2명의 자식을 낳을 수 있도록 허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소수민족의 그림을 보시게 되면은요, 각 지역별로 사람들의 특징과 생김새와 옷차림이 다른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중국의 전통 의상이라고 하는 치파오는 사실 만주족의 의상이고요. 그리고 우리는 조선족이 우리나라 언어를 하고 있는데 약간 북한 말투를 쓰는 한국 사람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조선족은 중국 소수민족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게 되면은요, 위쪽에 있는 사람들과 아래쪽에 있는 사람들과 생김새가 굉장히 많이 달라요. 또 동쪽에서 서쪽에 걸쳐서 굉장히 넓은 지역에 걸쳐서 국가가 걸쳐져 있기 때문에 사람들의 생김새나 모양이나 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달라서 중국에는 중국어를 제외하고 굉장히 많은 방언이 존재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중국 사람이 내가 만약에 북경에 살다가 지방으로 여행을 가요. 근데 거기서 만약에 방언을 쓰게 되면은 내가 그 방언을 알아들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사투리 통역사도 있다고 합니다. 자, 생김새가 굉장히 많이 다르죠. 이 밑에 있는 사람은 중국 사람 같지 않고 마치 다른 나라 사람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생김새가 다르고요. 여기 있는 조선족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사람이랑 굉장히 흡사하게 생겼죠. 자, 중국은 2015년 기준으로 92%의 한족과 55개의 소수민족으로 구성되어 있는 다민족 국가인데, 중국의 소수민족은 고유한 언어, 문화, 주거 지역, 경제생활 등을 중심으로 자신들의 민족 정체성을 이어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달라이라마가 있는 티베트에서 우리는 중국이 아니고 독립해서 한 국가가 될 거예요 라고 폭동이 일어난 적이 있었는데, 이런 것처럼 다민족 국가에서는 이 소수민족을 잘 융화시키는 정책이 꼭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국의 화폐를 나중에 보게 되면은요, 1위안짜리, 5위안짜리, 10위안짜리, 20위안짜리, 50위안짜리, 100위안짜리 지폐에는 다 똑같은 아저씨가 있어요. 이 아저씨 혹시 누군지 알까요? 네, 우리나라 한자로 그대로 읽게 되면 모택동 아저씨라고 하고요. 중국어로 발음을 하게 되면은 마오쩌둥 아저씨라고 하는데 이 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단위보다 좀 더 작은 우리나라의 10원 단위에 해당되는 돈에는 각각의 소수민족의 그림이 있는데요. 이를 통해서 소수민족도 중화인민공화국의 인민 중에 한 명이다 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고 합니다. 조선족과 다른 소수민족에 있는 게 지폐가 보이시죠? 자, 그 다음에는 중국의 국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국가는 뭐죠? 네, 안익태 선생님께서 작곡하신 애국가가 우리나라의 국가죠. 중국의 국가는요, 우리나라의 국가처럼 멜로디 형식으로 돼 있다기보다는 군가에 가까운데요. 중국이라는 나라 자체가 혁명으로 이루어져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국가 역시 약간 군대 느낌이 나는 그런 노래예요. 우리 혹시 애국가를 1절부터 4절까지 다 외우고 있나요?
저희 딸이 작년부터 이제 유치원을 다니기 시작했는데 유치원에서 애국가를 배워온 거예요. 그래서 애국가를 어떻게 배웠지? 라고 생각을 했더니 유치원에서도 우리 학교랑 똑같이 애국조회라는 것을 매주 한다고 해요. 그래서 1절만 외우는 게 아니고 4절까지 그거를 막 외워서 부르니까 동생이 누나가 부르니까 얘가 또 같이 애국가를 따라 불러가지고 제가 깜짝 놀란 적이 있는데, 중국 사람들은 이 의용국 진행곡이라는 이름의 국가를 중국의 국가로 삼고 있어요. 그럼 얘를 어디서 들어볼 수 있어요? 어디서 들어볼 수 있을까요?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면 단상 위에 올라가서 가장 높은 곳에 올라가서 금메달을 목에 걸고 그 나라의 국가를 연주를 하죠. 그래서 우리 얘 되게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왜냐하면 중국 사람들이 올림픽에서 메달을 굉장히 많이 따기 때문에. 자, 그럼 한번 들어볼까요? 자, 이게 중국의 국가이고요. 이름은 의용국 진행곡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보통 검색을 할 때 행진이라고 하는데 중국에서는 이걸 진행곡이라고 말을 해요. 자, 그 다음에 나와 있는 거. 아유. 자, 그러면은 그 다음에 나와 있는 거는 제가 프린트에 나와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중국은 땅덩이가 굉장히 크잖아요. 그러면은 몇 개의 국가와 국경을 접하고 있을까요? 라고 했을 때 거기에 나와 있는 것은 14라고 쓰시면 됩니다. 바다로는 6개의 국가, 한국, 일본, 필리핀, 브루나이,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와 바다를 공유하고 있고, 그 다음에 국가로서는요, 땅이 이어져 있는 국가가 총 14개인데 몽골부터 아프가니스탄까지 굉장히 다양한 나라와 국경을 인접하고 있습니다. 미얀마라든지 라오스 같은 경우에는요, 중국에서 넘어갈 때 실제로 그 근처에 국경 근처에 시장이 있대요. 그래서 그 시장 상인들은 아침에는 라오스 사람들이 여권을 갖고서는 국경을 걸어 넘어서 여기 선부터 넘으면 중국이에요 라고 해가지고 중국 사람들한테 여권을 내밀고 장사를 한 다음에 다시 저녁이 되면은 중국에서 라오스로 돌아오는, 도보로 이렇게 중국을 갔다 왔다 할 수 있는 그 정도의 평지로 이루어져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나와 있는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중국의 지도를 볼 건데요. 전도. 우리나라의 지도는 보통 뭘 상징한다고 하죠? 네, 우리나라 지도는 호랑이가 팔을 뻗고 있는 모양이에요 라고 하는데 일제 식민지 시대에 일본 사람들은 그게 아니고 토끼 모양이야 뭐 이렇게 말을 하기도 했는데 중국에 있는 지도는요. 잘 보시게 되면은 여기가 벼슬, 부리, 아랫벼슬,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뭘까요? 네, 닭 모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중국 사람들은 본인의 나라가 세계의 아침을 깨우는 수탉을 형상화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중국도 우리나라와 마찬가지로 각각 행정구역이 있어요. 그것을 직할시라고 합니다. 우리 서울특별시, 대전광역시, 인천광역시, 부산광역시 뭐 이렇게 있듯이 맞나요? 중국 같은 경우에는 4개의 직할시와 여러 개의 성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곳은 각각의 소수민족이 사는 데고요. 그 다음에 요 안쪽에 있는 데도 무슨 성, 무슨 성, 무슨 성 해가지고 행정구역이 나누어져 있는데 각각 성에 보시면은요, 중심 도시가 있어요. 흑룡강성에는 하얼빈이 중심 도시고요. 길림성에는 장춘이 중심 도시고요. 이런 식으로 중심 도시가 있는데 북경, 천진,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상해, 중경, 4개의 직할시를 갖고 있습니다. 자, 얘를 다시 한번 보게 되면요. 북경, 베이징, 상하이, 텐진, 충칭이라고 해서 4개의 직할시를 갖고 있는데 중국 사람들은요, 이 대만도 본인의 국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대만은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 타이완을 23번째 성으로 간주하고 있는데 하나의 중국 원칙에 따라서 타이완은 Chinese Taipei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대만에선 이걸 인정하지 않죠. 그래서 대만 간의 관계가 중국에서의 되게 좀 민감한 문제이기 때문에 중국 사람이나 대만 사람이나 대화를 할 때 너 대만 사람한테 너 중국인이지? 라고는 질문 좀 삼가하는 게 좋고요. 중국 사람들한테도 내가 대만이라는 나라에 여행 갔다 왔는데 라고 하면은 중국 사람들 입장에서 대만이 왜 나라야? 대만은 우리 23번째 성인데 이렇게 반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수도는 베이징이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 자, 원래 중국은요, 수도가 처음부터 북경이 아니었어요. 원래는 장안이 수도였는데 얘가 현재 명칭은 서안으로 바뀌었고요. 중국어로 발음했을 때는 시안이라고 발음을 합니다. 근데 얘가 나중에 수도를 옮겨서 북경이 현재 중국의 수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서안은 어디 있냐? 중국의 한가운데 있어요. 섬서성, 샨시성이라고 하는데 서안이 여기 위치해 있습니다. 서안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뭐가 있을까요? 네, 옛날 진나라의 수도, 진시황이 살았던 곳이기 때문에 병마용이 가득 담겨져 있는 진시황릉이 있습니다. 진시황릉은 뭐냐면요. 진시황이요. 나는 영원히 살 거야. 죽지 않고 불사조처럼 살 거야. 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가지고 본인의 무덤을 만들 때 병사들을 같이 집어넣었다고 해요. 그래서 돌로 사람 모양을 깎아가지고 수십 수백만 개의 그 병마용을 거기에 같이 매장을 했는데 이 병마용의 얼굴 모양은요. 각각 표정과 모양과 생김새가 다르고 군사이기 때문에요. 어떤 사람은 활을 들고 있고 어떤 사람은 창을 들고 있고 어떤 사람은 보병이고 약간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다고 해요. 하나 더. 중국의 4대 미인이라고 하면은 꼭 들어가는 사람이 있어요. 누가 있을까요? 네, 양귀비예요. 근데 실제 양귀비의 사진을 봤을 때는요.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저게 왜 미인이지? 라고 생각할 수 있을 정도의 생김새를 하고 있는데 이는 시대에 따라 미인의 기준이 바뀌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쨌든 이 서안에는 양귀비의 별장이었던 화청지가 있습니다. 자, 중국은요. 1국가 2체제로 되어 있어요. 왜 2체제일까요? 바로 이 아래에 있는 마카오와 홍콩 때문입니다. 마카오와 홍콩은 원래 영국의 식민지로 굉장히 오랜 세월을 지내다가 90년대에 반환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마카오와 홍콩에 계속 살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나는 영국이 다스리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에 살고 있었는데 갑자기 사회주의 국가로 환원이 된다고 하니 혼란이 많이 일어났겠죠. 그렇기 때문에 유예 기간을 두고 너희는 그러면 자본주의 국가처럼 그렇게 통치를 하고 우리는 사회주의 국가 체제로 나가고 있다가 서서히 이 간극을 좁혀가지고 합치자라고 해서 어쨌든 우리는 한 국가이지만 두 개의 체제를 유지하자라고 해서 1국가 2체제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 홍콩과 마카오에는요, 사실 홍콩에 국기도 있고요. 홍콩에는 대통령도 따로 있어요. 최근에 홍콩에 엄청난 일이 있었죠. 뭐였죠? 중국에서 이제 무력으로 중국으로 흡수하려는 그 움직임이 있어가지고 크게 데모가 일어나고 해서 지금은 진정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예전에 홍콩의 그런 자유로운 모습은 많이 없어졌는데요. 홍콩이 전에 국기를 갖고 있다고 했으니까 우리도 한 나라로서 아시안 게임에 참가를 하겠다라고 했을 때 중국에서 이를 반대해서 보이콧했다고 해요. 그래서 홍콩이 결국 참가를 하지 못하는 이런 일이 벌어지기도 했었는데 어쨌든 그 대만 문제와 마찬가지로 이 홍콩 문제도 중국에서는 굉장히 예민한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자, 중국의 도시 중에 하나인데요. 하얼빈이에요. 하얼빈은 우리 9페이지 오른쪽 위쪽에 보면요. 흑룡강성, 헤이룽장성에 있는 도시고요. 이 하얼빈은요, 매년 겨울 하얼빈에서 개최되는 눈과 얼음 축제로 빙등지에라는 게 있습니다. 전 세계의 유명 얼음 조각가들이 모여서 유명 건축물이나 다양한 모양을 얼음을 조각해서 만들어서 전시를 하는데 이 하얼빈에는 유명한 것이 하나가 더 있어요. 안중근 의사 기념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한 자리가 하얼빈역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서서 여기에 있는 이토 히로부미를 사살 총으로 쏴서 애국운동을 했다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중국에는요, 좀 유명한 게 있어요. 한 번쯤 들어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지도 중에는 요 부분에 위치하고 있는 개봉성입니다. 개봉성. 아, 허난성. 허난성이고 이 허난성의 가장 중심 도시가 카이펑, 개봉인데요.
이 개봉이 유명한 이유, 카이펑이 유명한 이유는 이 아저씨 때문. 판관 포청천이라고 해서 우리나라에 되게 막 그 현명한 사또 나으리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이 영화로 굉장히 판관 포청천이 여러 차례에 걸쳐서 개봉이 되기도 했었는데, 옛날에는 사람을 처형을 할 때 뭔가 도둑질을 하거나 남을 죽이거나 이런 사람들을 처벌을 할 때 작두를 갖고서는 목을 치는 참수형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왼쪽에 있는 거는 가운데 있는 게 용작두, 뭔가 신분이 높은 사람들을 처형할 때 쓰는 거. 그 다음이 호작두, 호는 호랑이 호자예요. 그 다음에 개작두, 뭔가 천민들이 어떤 잘못을 저질렀을 때 이 개작두를 사용해서 처벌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 도시는 우리 8페이지의 왼쪽 위쪽에 보시게 되면은요, 중간쯤에 시짱 자치구라고 되어 있어서 시짱이라고 말을 하고요. 지금 이곳은요, 라싸라고 해서 라싸에 있는 포탈라궁이에요. 달라이 라마의 궁전으로 티베트 건축 양식의 걸작이고 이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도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소수민족이 있는 곳, 자치구, 이렇게 자치구가 있고요. 자, 이렇게 중국에는 5개의 소수민족 자치구가 있는데요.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하고 다음 시간에 그 다음에 나와 있는 중국어의 표준어에 대해서 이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읽어보시고 스스로 중국에 대해서 조금 이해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